할렐루야, 오늘의 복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볼게요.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네, 오늘 중심 내용은 그들이 기다리는 것처럼 그들처럼 나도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가지고 있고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여기 보면 소망이라는 단어도 있고요. 어, 의인, 그리고 악인, 부활, 굉장히 키워드가 되는 단어기도 하고요. 영어 성경을 읽다 보면은 많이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And I have the same hope in God 이렇게 나왔죠. 지금 and라고 시작한 거는 십사 절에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and고요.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되지 않았죠. I have the same hope. The same hope라는 거는 같은 소망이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같은 소망을 가졌다. In God. 제가 암송 영상을 준비하면서 한글 영어 포함해서 기본 다섯 개 정도의 다른 번역서를 보는데요. 한글 성경인 경우에 in God을 하나님께, 하나님께 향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영어 성경에서는 in God이라고 나왔죠. 이 in이라는 전치사는 보통 어떤 그림이냐면요. 우리가 공간을 이야기했을 때는 어디 안에 있고 그리고 어디에 둘러싸여 있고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한글에서 말하는 하나님께 향한이라는 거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의미도 있지만 영어 성경을 비추어 봤을 때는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해한 바로는 향하되 조금 더 적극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in이라는 것 자체가 범위가 넓거든요. 그런데 우린 어쨌든 이걸 암송해야 되니까 하나님께 향한 하면은 in이 잘 떠오르지 않죠. 그래서 편의상 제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나는 같은 소망을 가졌어요. As these men, 이 사람들처럼요. 한글 성경에서는 그들이 기다리는 바라고 돼 있죠. 그런데 이제 영어에서는 좀 간단하게 나왔어요. As these men, 이 사람들처럼. 그 다음 문장 볼게요. That there will be a resurrection of both 이렇게 나왔어요. There will be 하면은 무엇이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걸 현재형으로 표현하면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There is a book in my room 하면은 내 방에 책이 한 권 있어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표현이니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here will be니까 있을 것이다. 있을 건데 뭐가 있을 거냐면요. A resurrection, resurrection 여기에 강세가 와요. 그래서 resurrection 이거는 부활이란 뜻이에요. A resurrection of both. Both라는 거는 두 가지를 의미하니까 무엇과 무엇의 부활이 일어날지 이제 말해주겠죠.
The righteous and the wicked. The righteous는 의인을 말하고요. The wicked는 악인을 말해요. 발음하실 때는 wicked라고 하지 마시고요. Wicked 이렇게 wicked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짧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요 righteous랑 wicked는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꼭 외워보세요. 오늘은 좀 새로운 단어가 많이 나와서 제가 먼저 읽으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해보는 방식으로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암송 연습해볼게요. And I have the same hope in God as these men, that there will be a resurrection of both the righteous and the wicked. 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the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단어에 항상 붙여서 읽으시면 조금 편하게 읽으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같이 암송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하나님 안에서 같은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And I have the same hope in God. 다시 읽어볼까요? And I have the same hope in God. 이 사람들처럼요. As these men. 두 가지의 부활이 있을 거예요. That there will be a resurrection of both 의인과 악인. The righteous and the wicked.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고 오늘 복암송 시간 마치겠습니다. 자, 시작. And I have the same hope in God as these men, that there will be a resurrection of both the righteous and the wicked. 네, 오늘도 말씀 암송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듬뿍 받으시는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복암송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